끝없는 싸움을 반복해 어느 나라도, 아니 천하 그 자체가 완전히 지쳐있다. 여기서 난세의 막을 내려야만 한다. 제갈량의 생각도 같다. 대규모의 군사를 일으켜 위의 정벌을 향해 간다. 하지만 때를 같이해서 오의 대군이 우리 백제성에 공격해오고 있었다. 이쪽이 허술하게 된 틈을 노린다고. 그리 좋다. 나라 숲에 뛰어드는 머시기인지 내 다쳐서 면하여 단번에 난세의 막을 내려주겠어.
천하 삼분의 형태가 너무 오랫동안 계속돼 버렸습니다. 우리나라에 운기가 있는 동안에 위와 손오를 토벌해야만 합니다. 다음 싸움은 백제성에서의 방어전이 될 것입니다. 황충님은 전군의 선두에 서서 그 무를 발휘해 우리 군의 사기를 높여주세요. 부탁하겠습니다. 저는 이유가 있어서 싸움터에는 향할 수 없습니다만 이때를 위해서 몇 개인가 계책을 짜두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역으로 손오를 토벌해 멸합시다.
성체, 그대까지 전장에 나갈 필요는 없소.
아니요, 싸우겠습니다. 아버님과 모두가 지켜온 촉이니까요. 괜찮아요. 유서님은 제가 지키겠어요.
아버님이 싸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모두 나에게 힘을 빌려다오.
이 몸을 결사적으로 지키겠다. 간다, 꼬맹이!
네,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마초님은 쳐들어오는 적을 요격해 주십시오. 저는 팔진 내 적을 토벌하겠습니다.
알았다. 송건이를 드러내는 자는 모두 내 창으로 베어버리게. 적은 기계왕성하다. 정신 차려라.
까불지 마라.
보급 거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간다!
슬슬 채주마.
촉은 우리들의 나라, 우리들이 지킨다.
지키는 것이다. 승리에 얻는다. 새로운 세상을! 촉만세! 진격, 진격하라! 촉만세!
음, 가거라. 난세를 뛰어넘는 뜨거운 자들이여. 너희들 갈 길에 선다. 이 노거리 막겠다.
어슬렁어슬렁 죽으러 왔느냐? 간다!
선호의 병사는 죄 없는 백성에게도 손을 대는가? 여기서 버티지 못하면 유비님의 덕을 거역하는 것과도 같다. 대덕으로 가는 정의의 칼날 받아보거라.
그렇게는 안 될 거다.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장군 덕분에 개죽음 당하지 않고 끝났다. 반대로 우리들은 성을 지키겠습니다.
자, 정정당당히 싸웁시다. 너무 흥분했나? 성을 지키러 돌아가야지.
여기는 이제 괜찮겠다. 적 본진을 쳐부순다.
달린다.
기대를 저버리는 것인가?
적장을 잡아둬라!
적을 가볍게 보지 마라! 여기는 수비다!
주변의 적은 일소했다. 적 본진으로 향한다. 오지 않는다면 이쪽에서 갈 따름이다.
끝인가? 제기를 적장을 잡아둬라!
오, 나도 질 수 없지.
적장을 잡아둬라!
이 화공 반드시 성공시키겠다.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너 조금 늦어버렸나? 아, 손권의 깃발이 사라졌다?
그럼 내가 가진 모든 무로 네 놈을 쓰러뜨리겠다.
요란하게도 해댔군.
기세가 있구나. 정신 바짝 차려라.
기세를 멈추지 말아라. 이대로 선관을 친다.
단번에 쳐들어가 버립시다.
서둘러. 지금이라면 적의 허를 찌를 수 있어.
쫄대지 말아라.
지금 네 앞에 서 있는 것은 손중모가 아닌 손호 삼대의 의지다. 단신으로 뛰어들다니 어리석은! 이 싸움에서 물러나는 의미 알고 있겠지?
오, 나도 질 수 없지.
강하고 긴장을 풀면 안 돼.
내가 이런 어이없는 최후를.
적장을 잡아둬라!
손가 삼대의 뜻, 칼날이 되어 싸우겠다.
뜬만 훌륭한 꼬맹이. 지저대지 마라.
오장원에서 왔습니다.
훌륭한 솜씨.
무운을 기원합니다.
천하를 눈앞에 두고 쓰러질 수는 없다. 아버님과 형님에게는 미치지 못하는가?
적장을 잡아둬라!
백제성을 지켜내고 손권을 토벌할 수가 있었다. 모두의 활약과 아버님의 가호의 덕분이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지금부터는 나도 모두와 같이 강해지지 않으면 안 된다. 아버님들이 목숨을 걸어 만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모두들 계속해서 도와주어라.
새로운 호위 이 호.
때는 이 세기 말, 한왕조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중국 대륙은 군웅할거의 전란의 세상을 맞이한다. 스스로 패도를 걷는 사람, 대의를 이루려는 사람, 믿는 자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 많은 영웅 호걸이 난세의 이름을 남기고 그리고 사라져갔다. 황충, 자는 한승, 남양군 사람. 처음엔 유표를 받들어 장사를 지키고 유표 사후는 한현의 시중을 든다. 무예에 능숙하고 궁술의 명인이었지만 만년에 간신히 이름을 알릴 기회를 얻었다. 유비가 형주 남부를 평정한 것을 계기로 유비에게 귀순한다. 예순을 넘어 간신히 생애의 주군을 얻은 황충은 노령이지만 싸움터에서는 항상 맨 앞에서 달려 눈부신 활약을 보였다. 건안 이십사 년 촉위의 한중 쟁탈전이 시작된다. 유비의 명을 받아 정군산으로 진격한 황충은 먼저 한중을 공략해 수비하고 있던 위의 명장 하후연과 대진했다. 산상에 진을 편 황충 부대는 기회를 엿본 후 일제히 달려내려가 적의 본진을 급습한다. 의기 충만한 황충군은 적을 압도하고 결국 하후연을 물리쳐 촉군의 승리를 가져왔다. 한중왕이 된 유비는 황충의 공적을 칭해 관우 등과 견줘 오호대장의 한 사람으로 명한다. 이윽고 유비는 세상을 떠났지만 이내 세상을 목표로 한 유비의 꿈을 가슴에 두고 황충은 계속 싸웠다. 촉한의 천하를 지켜본 황충은 젊은 세대에게 뒷일을 부탁하고 은퇴한다. 그 무용으로 강후의 시호를 받은 황충의 이름은 후에 늙어서 더욱더 번성한 사람을 가리키는 통칭이 됐다. 이 전기는 후세까지 구전되어 유구한 시간을 경과한 지금은 무쌍의 영웅 호걸로서 신과 같이 칭송받고 있다.
음, 오장원에서의 전투도 이겼는가? 이것으로 천하는 결정되겠구나. 여기서부터는 젊은이들이 훌륭히 해내겠지. 해야 할 일은 다 했다. 노병은 떠날 뿐이다.